여러분 반갑습니다. 생명과학의 결론 그레이트 티쳐 이승후입니다.
그리고 자극 지점을 봐야 되는데 자극 지점이 있어.
네, 생명과학의 결론은 GT 그레이트 티쳐 이승후입니다. 네, 일단 저에 대한 소개를 짧게 해보자면 저는 예전에 현직 교사로 10년간 재직을 했고요. 그런데 그냥 일반적인 교사가 아닌 상위 1% 교사였습니다. 상위 1% 교사란 이제 교사를 하면서 다양한 활동을 한 교사를 의미합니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전국연합학력평가 출제위원이었고요. 그 다음에 EBS 수능 연계교재인 수능 특강, 수능 완성 집필자였습니다. 네, 그리고 생명과학 원 교과서 검정연구위원이었고, 그리고 다양한 온라인 사이트에서 온라인 강의를 한 다양한 곳에서 역량을 키운 상위 1% 교사였고요. 현재는 이 강남하이퍼 학원을 비롯해서 이투스에서 온라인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만큼 저는 그 누구보다 생명과학의 전문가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항상 저의 강의는 최고의 노력과 최고의 컨텐츠로 여러분의 꿈과 함께 하겠습니다. 네, 눈에 띄는 성적 향상을 여러분에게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저의 강의의 가장 큰 장점은 최고의 컨텐츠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제가 다양한 곳에서 출제한 경력을 바탕으로 정말 그 어느 것보다 훌륭한 최고의 컨텐츠를 제작했습니다. 네, 저의 이제 1년 커리큘럼을 보시면 이거는 온라인과 오프라인이 거의 동시에 진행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네, 첫 번째 이제 기초 완성. 이거는 정말 생명과학의 no base를 위한 한 10일 만에 모든 생명과학의 전범위를 끝낼 수 있는 획기적인 개념 완성 강좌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이 GT 기초 개념 브레인 같은 경우에는 주로 온라인에서 강의를 하고 있고, 오프라인 같은 경우에는 바로 개념 완성, 풀 개념 셀로 갑니다. 네, 이거는 이제 제가 생명과학원 교과서 검정연구위원이었기 때문에 그 누구보다 생명과학 교과서에 있는 내용을 잘 알고 있겠죠. 그 다음에 또 수능 모의고사 출제위원이었기 때문에 그 누구보다 수능에 나오는 내용을 잘 알고 있겠죠. 저의 노하우를 집약해서 여기서 모든 것을 담은 풀 개념 셀 되겠습니다. 네, 이거는 두 권 세트로 되어 있는데 이제 저의 개념 책과 그 다음에 이제 기본적인 기출 문제를 다루고 있는 이제 문제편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저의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는 GT 킬러 공식입니다. 네, 여러분 아무래도 유전이나 아니면 흥분 전도 속도, 아니면 근육의 수축 어려워하잖아요. 하지만 이제 저의 강의를 들으면 모든 문제가 스르르 풀리는 그런 경험을 할 수 있도록 제가 모든 문제에 적용이 되는 명제와 그 다음에 문제를 푸는 순서를 직접 친절하게 가르쳐드리는 매뉴얼로, 그 다음에 저만의 문제풀이 스킬, 이러한 GT 공식 명제, 매뉴얼, 스킬을 집약해 놓은 GT 킬러 공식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저의 문제풀이 방법과 그 다음에 다양한 예제, 그 다음에 심화 기출과 이제 저와 저의 연구실이 제작을 한 고퀄리티 제작 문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GT 데이터 브레이커라고, 이거는 이제 우리 역대 기출된 모든 그래프를 해석해주는 그런 특강과 같은 강좌라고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문제풀이입니다. EBS 변형 문제, 그리고 자체 제작을 하는 고퀄리티 문제들로 이제 구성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출제자 고퀄리티 파이널 모의고사입니다. 그 어떤 모의고사보다 평가원과 가장 유사한 평가원의 기조를 그대로 담고 있는, 그리고 그냥 제 개인적으로 막 이렇게 만든 모의고사가 아니라 실제 수능 출제 시스템과 똑같이 검토도 많이 돌리고, 그 다음에 정말 출제위원급 연구진들이 모여서 만들고 있는 모의고사다 라고 보실 수 있고요. 이거는 이제 온라인에도 제공이 되지만 오프라인 우선적으로 제공이 됩니다. 아시겠죠? 네, 이렇게 정말 고퀄리티 최고의 컨텐츠로 여러분과 함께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시험에 나오는 핵심을 짚어주는 압도적인 강의력, 이게 저의 강의의 특징 되겠습니다. 네, 그 누구보다 시험에 나오는 내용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제 이거는 중요하고 이거는 안 중요하고 이걸 잘 알고 있겠죠. 저는 저의 모든 강의의 포커싱은 수능입니다. 시험이에요. 그래서 시험에 나오는 것은 자세히 하고 시험에 나오지 않는 것은 그냥 빠르게 치고 나가는 그런 강의 스타일로 스피드 있게 팍팍팍팍 치고 나가면서 여러분이 지루하지 않게 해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젠 저의 기본적인 강의력과 그 다음에 입담, 말빨, 그 다음에 쇼맨십, 이러한 것을 합쳐서 여러분에게 정말 재미있고 그 다음에 지루하지 않고 그리고 듣기만 해도 나도 모르게 이해가 가는 그러한 강의를 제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꾸준한 관리입니다. 이제 저의 강의의 가장 큰 특징은 단과처럼 매주 테스트를 본다라는 겁니다. 사전 테스트를 꾸준히 보고 있고요. 그리고 그 사전 테스트도 정말 고퀄리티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전 시간에 배웠던 내용을 까먹지 않도록 꾸준한 관리를 제가 해드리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우리가 유전과 비유전으로 생명과학을 나눌 때 맨날 이제 유전 문제만 풀면 비유전 개념 문제를 까먹는단 말이야. 그래서 항상 저는 이런 비유전과 유전을 적절히 배합을 해서 사전 테스트를 진행한다. 그리고 항상 해설 강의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까먹지 않도록 제가 계속 관리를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시즌2부터는 주간지가 제공이 됩니다. 그러니까 그 누구보다도 철저한 관리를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대략적인 저의 강의 스타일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뭐였죠? 그 누구보다 뛰어난 컨텐츠, 그 다음에 저의 압도적인 강의력, 그 다음에 꾸준한 관리까지. 여러분 여기 강남하이퍼 학원에 오셔서 이러한 저의 강좌를 몸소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개념부터 킬러까지 생명과학의 결론은 그레이트 티쳐, 바로 저 이승후입니다. 네, 최고의 노력과 최고의 콘텐츠로 여러분의 꿈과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 힘내세요. 화이팅!